여러분, 지금 월스트리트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시나요? 이 대형 기관들이요, 말도 안 되는 속도로 비트마인의 비중을 늘려나가고 있어요. 오늘은 저와 함께 이 비트마인 공시 데이터를 하나씩 살펴보면서요, 이 아크나 뭐 제이피 모건이나 블랙락 같은 이런 글로벌 top tier 기관들이 왜 이렇게 비트마인에 몰려드는지, 그리고 이것이 어떤 패턴을 의미하는지 한번 분석을 해볼 겁니다. 자, 비트마인의 공시 데이터에 나온 자료들인데요. 먼저 현재 비트마인의 기관 투자자 수는요, 이백육십일 곳입니다. 그 중에 이백오십육 곳이 롱 포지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숏 포지션은 영이라고 나오고요. 그리고 아래 엠알큐라고 하는 건 Most Recent Quarter라고 해서 가장 최근 분기 대비해서 현재 비트마인 주가가 얼마나 올랐는지를 보여주는 건데요. 지난 분기에 대비해서 이번 분기는 비트마인이 현재 사천칠백팔십 퍼센트가 올랐다는 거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와서 현재 기관이 가지고 있는 비트마인의 주식 수는요, 약 사천칠백구십일만 주 정도가 되는 거고요. 이걸 돈으로 환산을 해보면 현재 이십이억 달러 정도, 한화로 하면 약 삼조 원 정도를 기관들이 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치들을 보고 정리를 해보자면요, 이거는 우리가 이제 비트마인을 평범한 중소형 성장주의 시기로 보는 건 지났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이제는 이 비트마인을 메가급의 투자처로 보는 게 맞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로 보면요, 이제 어떤 대형 기관들이 비트마인의 주식을 소유하고 있나가 나오는 건데, 좀 보면요, 먼저 캐시우드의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나오죠. 자, 그래서 먼저 아크를 보자면요, 이 아크 인베스트먼트는 초기 테슬라의 대규모 투자로 월스트리트를 뒤집어버린 이력이 있는 회사예요. 그 아크가요, 현재 총 천삼백사십만 주의 비트마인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총액으로 합산을 하면요, 약 오억 삼천육백만 달러, 한화로 하면 약 칠천억 원 정도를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죠. 제가 아는 캐시 우드는요, 항상 이 프론티어 기술, 그러니까 다가올 미래에 베팅을 잘합니다. 물론 많이 틀리기도 하지만 그래도 재미없는 기업보다는 다가올 미래의 혁신 기업들에 초점을 맞추는 펀드이기 때문에요, 우리 한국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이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행보를 예의주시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아크가 지금 선택한 게 바로 비트마인이라는 건데요. 재밌는 건 뭐냐면 최근에 아크가 테슬라를 정말 많이 팔면서 비트마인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테슬라에서 비트마인으로 갈아탈 만큼 그만큼 현재 아크는 비트마인의 관심이 정말 높다는 거죠. 그리고 쭉 또 보면요, 일본의 수미모토라는 기업도 현재 비트마인 주식을 삼백칠십만 주나 들고 있는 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블랙락도 삼백사십만 주, 뱅가드 이백팔십만 주, 그리고 아래 비아이티나 찰스 슈왑도 나란히 백칠십만 주 정도를 들고 있다는 거죠. 이게 이걸 보면서 제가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 이런 대형 기관들이 이렇게 몰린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정말 덩치가 큰 기업들이 지금 비트마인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제이피모건도요, 비트마인 주식을 백구십만 주를 들고 있는데 이 제이피모건은요, 현재 샤프링크의 지분을 칠십 퍼센트를 매도했어요. 그리고 새로 매수한 게 백구십만 주의 비트마인인 거거든요. 이걸 보면서 제가 생각이 났던 게, 제가 초반에 비트마인 영상을 올릴 때 몇 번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요, 지금 이 이더리움 treasury가 굉장히 많잖아요. 뭐 비트마인도 있고 샤프링크도 있고 등등. 그리고 그 중에 일 위는 결국 비트마인이 될 거라고 제가 여러 근거들을 제시를 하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결국에 그 일 위가 된 비트마인에 지금 이 대형 자본들이 다 몰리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기관들은요, 방향성을 보고 움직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 방향이 다 비트마인이라고 지금 이 수치들이 다 말을 해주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외에도 가장 최근 보고서에 확인된 주요 기관들로는요, 여기 아크 인베스트먼트를 시작해서 여기 스미토모 일본 기업이죠. 니코도 일본 기업이고요. 블랙락도 있고 뱅가드도 있고요. 여기 피델리티 계열인 지오드 캐피탈도 보이고요. 그리고 제이피모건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비아이티 캐피탈까지 지금 대부분의 대형 기관들이 비트마인에 자본을 투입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 세계 금융시장의 중심인 미국 기업들, 그리고 전통 금융 대국인 일본, 이런 글로벌 자산 운용사들이요, 한 기업에 동시에 이렇게 몰리는 경우는 정말 드물어요. 그래서 거의 뭐 글로벌 스케일의 기관 포모라고 생각이 들 정도라는 거죠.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가서요, 여기는 이제 십삼 디지 filing이라고 하는 공시인데요. 이 십삼 디와 G를 쉽게 말해서 십삼 디는 회사의 오 퍼센트 이상 지분을 보유한 투자자가 회사 경영 전략에 적극적으로 관여할 의도가 있을 때 제출하는 서류예요. 즉 회사의 방향성에 영향을 줄 의도가 있는 투자자라는 거고요. 그리고 십삼 지는요, 십삼 디와 동일하게 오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보유한 투자자는 맞지만 그냥 장기적인 패시브 투자자인 겁니다. 그러니까 비활성화스러운 투자자라는 거죠. 나는 이 회사에 투자는 하지만 뭐 적극적으로 경영에 참여할 의사는 없다. 뭐 이러한 목적일 때 제출을 하는 서류가 십삼 지라는 서류인 겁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보면요, 이 십삼 디 투자자로 현재 모제익스가 있죠. 그리고 이 모제익스는 현재 오백삼십만 주 정도를 투자를 하고 있으면서 현재 총 약 구 점 구구 퍼센트, 그러니까 십 퍼센트를 보유를 하고 있는 건데요. 이 십삼 디니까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회사의 영향력을 행사 가능한 투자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래에 이게 피터 틸의 파운더스 펀드죠. 이 파운더스 펀드는 십삼 지로 현재 오백구만 사천 주 정도를 보유를 하고 있으면서 구 점 일 퍼센트를 보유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단순히 장기 목적의 투자자니까요. 현재 피터 틸의 파운더스 펀드는 장기적인 확신을 비트마인에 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결국에 둘 다 거의 십 퍼센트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면 그냥 투자자는 아닌 거고요. 이 판도 전체에 영향을 줄 대형 투자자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는 안 나오지만 제가 전달드리고 싶은 몇 가지 소식들이 있는데요. 그리고 이번 주에 비자가요, 이 유에스디 코인, 그러니까 유에스디씨 스테이블 코인이죠. 이걸로 거래를 정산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즉 비자카드 결제가요, 기존 방식인 달러 대신에 스테이블 코인으로 직접 처리되는 시대가 진짜로 열렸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블록체인 기반의 결제가 전통 금융 시스템 속으로 공식적으로 진입을 했다는 의미가 되는 거고요. 이걸 사실 저희가 그냥 지금까지는 아, 조만간 뭐 어떤 미래에 이렇게 될 것 같아 라고 말만 했던 건데, 진짜로 이더리움 네트워크 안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실제로 활용되는 이런 대규모 사례가 나타났다는 거죠.
그래서 비자는요, 이제 은행 간의 결제망이 아니라 블록체인을 활용한 글로벌 결제 인프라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돌고 돌아서 이더리움의 호재가 될 것이고, 그리고 또 돌고 돌아서 비트마인의 호재가 되는 뉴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각종 지표와 데이터들, 그리고 여기 나왔던 공시에 비트마인을 보유한 이 기관들의 수가 다 보이시죠? 이 비트마인을 보유하고 있는 이 지분들, 이런 모든 데이터가 단 하나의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는 거예요. 기관이 선택한 이더리움의 treasury는 비트마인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월스트리트는요, 이미 다음 판을 보고 움직이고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건 단순히 테마주가 아니라 이 자본 흐름 자체가 바뀌고 있는 현상이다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서 언급했던 이런 캐시 우드나 뭐 제이피 모건이나 블랙락이나 뱅가드 같은 이들의 공통점은 뭐냐면요, 이 다가올 미래에 먼저 베팅을 하는 기관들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그들의 자본이 다 비트마인을 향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결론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이겁니다. 지금 비트마인의 주가만 보면요, 저희들이 정말 힘든 상황인 건 맞아요. 하지만 저는 이럴 때 이런 단기적인 가격이 아니라 미래를 보는 관점을 가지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긴 관점을 좀 보시는 게 비트마인 투자함에 있어서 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보여드린 이런 대형 기관들이 있죠. 이런 대형 기관들의 평단이요, 오십 달러 초중반쯤에 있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 지금 기관들도 비트마인 투자에 있어서 다들 물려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기관들은 그 가격 하락을 위험으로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들은요, 아, 이 기업이 더 싸졌으니까 더 살 기회다 라는 마인드로 시장에 들어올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 이게 개미들과 기관들의 싸움에서 늘 개미가 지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저는 그래서요, 사실 오늘도 삼십칠 점 삼 불에 천 주를 추가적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뭐 제가 이걸로 선동을 해가지고 아 나도 샀으니까 뭐 따라와라 뭐 이런 차원에서 보여드리는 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어떻게 이 시장을 반응하고 또 대응을 하고 있는지, 제가 어떻게 기관들에서 교훈을 얻어서 정말 기관들처럼 투자를 해보려고 하는지를 어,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그래서 제가 바라기로는 여러분들도 지금 이 시기를 좀 기관들처럼 길게 보고 현명하게 헤쳐나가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